안녕하세요. 대디스리딩 북대리입니다. 최근 2020 도쿄올림픽이 폐막하였습니다. 메달과 상관없이 최선을 다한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특히 저는 여자 배구가 재미있었는데요. 선수들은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경기하다 보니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다고 합니다. 힘든 인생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는 사람들이 있기에 세상은 아름답습니다. 여기 인생의 시련과 도전을 그려낸 이야기가 있습니다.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입니다. 멕시코 어느 바닷가에서 사는 소년 마놀리는 오늘도 노인의 고깃배 손질을 도와드립니다. 노인은 가족도 없이 늘 혼자였습니다. 노인은 벌써 84일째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어촌의 모든 사람들은 그 노인을 향해 이미 운이 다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노인은 한 번도 자신감을 잃은 적이 없었습니다. 85일째 새벽, 바지를 둘둘 말고 베개 삼아 누워있던 노인의 볼에 미풍이 다가옵니다. 노인은 오늘도 역시 마지막인 것처럼 조각배의 돛대를 어깨에 맵니다. 그리고 소년이 챙겨준 정어리를 배에 싣고 새벽바다에 몸을 띄웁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먼 바다로 나갈 생각입니다. 잔잔한 파도 덕분에 해가 뜰 무렵이 되자 이미 멀리 왔음을 느낍니다. 미끼를 낚싯줄에 매달고 바닷속으로 던지며 생각합니다.
그동안 운이 없었을 뿐이야. 오늘은 운이 좋을 거야.
해가 중천에 오르자 낚싯줄 하나가 팽팽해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얼마나 큰 놈인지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노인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묵직한 채로 팽팽한 낚싯줄이 간간이 움직이는 걸 지켜봅니다. 오랜 경험상 큰 물고기가 낚싯바늘을 감싸고 있는 정어리를 먹고 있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노인은 중얼거립니다.
고기야, 물어라, 물어. 제발 꽉 물어라.
그러다 잠시 반응이 없자
뭐야, 먹고 튀어나.
또 잠시 후 줄이 약하게 떨리자
그럼 그렇지. 이번엔 꽉 물어라.
그러자 갑자기 줄이 무섭게 끌어당깁니다. 노인은 엄청나게 큰 고기가 미끼를 물고 달아나는 중이라 느낍니다. 노인은 줄을 더 길게 풀어줍니다. 엄청난 무게가 느껴집니다. 줄이 점점 풀려나가는 걸 보며
조금 더 삼켜라. 바늘이 내 놈 심장에 꽉 박히게 어서 삼켜라.
그런데 이제는 배가 끌려가고 있었습니다. 억지로 줄을 당기면 큰 고기가 줄을 끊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노인은 온몸으로 낚싯줄을 버티며 고기에게 배를 맡겨버립니다. 벌써 4시간이 넘게 흘렀습니다. 그 녀석의 모습을 아직 보지도 못했는데 줄을 놓을 수도 당길 수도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곧 해가 질 시간이 되자 노인은 또 중얼거립니다.
아직 내 손은 지도 나지 않고 힘이 남아있어. 그런데 저 녀석은 지치지도 않는군. 이렇게 힘차게 달리다니. 정말 대단한 놈이야. 펄쩍펄쩍 뛰는 그 모습을 한번 보고 싶다.
노인과 고기 중 누가 먼저 지칠지 대결하는 사이 해는 벌써 수면 밑으로 떨어져 버립니다.
내 평생 저렇게 힘센 놈은 처음이군. 저 녀석은 이런 식으로 싸워야 한다는 걸 아는 녀석이 틀림없어. 그런데 적수가 노인이라는 것은 모를 거야. 저 녀석도 나처럼 죽을 힘을 다해 버티고 있겠지?
그렇게 노인과 고기는 함께 밤을 보냈습니다. 새벽이 찾아왔습니다. 노인은 한숨도 자지 못한 채 어깨엔 낚싯줄을 두르고 버티고 있습니다.
물속에 있는 녀석도 점점 지치고 배가 고플 텐데 이제 포기 좀 하지.
어디까지 배가 밀려왔는지 알지도 못할 때 드디어 줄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뱃머리 쪽 물이 부풀어 오르더니 드디어 고기는 몸통을 드러내며 물 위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고기는 등푸른 빛에 주둥이는 야구방망이처럼 뾰족하며 노인의 배보다 더 긴 녀석이었습니다. 이 고기를 잡는다면 이제 아무도 자신에게 운이 다했다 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고기는 노인의 흥분을 비웃으며 다시 깊은 물속으로 숨어버립니다. 두 번째 밤이 찾아왔습니다. 노인은 점점 맨정신으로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온몸에 낚싯줄을 두른 채 하늘을 이불 삼아 이틀 만에 잠이 듭니다. 꿈속에서 사자처럼 싸우는 자신을 보고 있을 무렵 고기는 배 주위를 빙빙 돌며 날뛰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버텨야 했습니다. 고기가 점점 배를 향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노인은 작살을 만지작거렸습니다. 체력이 바닥난 노인은 현기증이 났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견뎌야 해. 정신 차리자. 저놈보다 빨리 지칠 수는 없어. 다리야, 버텨라. 손아, 버텨라.
이제 손과 다리가 모두 쥐가 나서 감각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고기가 수면의 모습을 드러내자 노인은 작살로 그놈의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엄청난 물보라와 함께 고기가 튀어오르더니 맥없이 수면에 떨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노인이 이겼습니다.
온몸을 드러내고 떠있는 고기를 보자 노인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대체 얼마에 이 고기를 팔 수 있을지도 가늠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노인은 고기를 배에 묶고 돛을 폈습니다. 배가 고기를 끌고 가는지 고기가 배를 끌고 가는지 구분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쁨도 잠시 그 녀석의 피냄새를 맡은 상어가 배를 따라붙고 있었습니다. 청상아리였습니다. 며칠 동안 잠도 못 자고 겨우 잡은 고기를 상어는 거저 가져가려 합니다. 노인은 상어를 보자
원래 좋은 일은 오래가지 않지. 좋다. 이놈들 어림도 없다. 덤비라.
상어는 즉시 고기를 물어뜯었습니다. 노인은 작살로 상어를 찔렀습니다. 다행히 상어가 힘을 잃더니 물 위로 떠오르는군요. 노인은 이번 싸움도 이겼지만 이미 고기의 4분의 1이 뜯겨 나갔습니다. 뜯겨진 살을 보자 노인은 자신의 살이 떨어져 나가듯 가슴 아팠습니다. 그런데 피냄새를 맡은 다른 상어가 또 다가옵니다. 작살도 이제 없는데 이번에는 두 마리입니다.
인간은 죽을지언정 패배하지 않는다.
둘 중 한 마리 상어가 물고기를 물어뜯습니다. 노인은 칼을 들어 상어를 내리꽂았습니다. 그놈은 죽어가면서도 나머지 고기 살점은 삼켜버립니다. 다른 한 마리는 여전히 배 밑에서 고기를 뜯습니다. 그리고 방금 찔렀던 칼을 들어 나머지 상어의 정수리에 칼을 꽂았습니다. 고기는 벌써 몸통의 절반이 없어졌습니다. 아, 그런데 또 다른 상어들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떼로 옵니다. 이번에는 작살도 칼도 없습니다. 노인은 이제 흥분하며
올 테면 와봐라. 나에게는 아직 두 개의 노가 남아있다.
상어들은 물속을 들락날락하며 고기를 물어뜯습니다. 노로 상어들을 내리쳤으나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나도 늙었나봐. 아니, 너무 멀리 나온 내가 잘못이지. 고기야, 미안하구나. 차라리 너를 놓아주었더라면 자유롭게 바다에서 살았을 텐데.
말이 없는 고기는 노인을 쳐다보고 있었으나 자신의 몸뚱이는 더 이상 살이 남아있지 않았고 상어떼는 더 이상 먹을 게 없자 떠났습니다. 그렇게 세 번째 밤이 되었고 항구의 불빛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배에 매달린 고기는 이제 머리만 남아 그 거대한 몸짓을 상상만 할 수 있을 뿐이었습니다. 노인의 배가 항구에 닿았을 때는 늦은 밤이라 아무도 없었습니다. 노인은 배를 묶고 터벅터벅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걸어갑니다. 뒤를 돌아보니 배에 매달린 고기가 주둥이만 삐죽 달빛에 비추이고 있었습니다.
노인과 바다의 싸움은 우리 인생과 비슷합니다. 84일의 절망에도 포기하지 않고 얻어낸 승리. 그러나 목숨 걸고 얻어낸 승리를 아무 수고도 없이 빼앗아버리는 상어들. 결국 패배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노인의 이야기. 인생은 아무도 알 수 없다고들 합니다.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최선을 다해도 실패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는 인간의 아름다운 도전을 말하는 동시에 인간의 의지와 노력도 결국 한계가 있음을 말해줍니다. 인생이란 참 내 맘 같지가 않습니다. 열심히 사는 여러분에게 끝으로 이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대디스리딩 북대리였습니다.